이어지면 되지 뭐. 자, 뭐 두 개 올리면 됩니다. 자, 여기 봐봐요. 62번 보면은 반지름이 R이 원 O에서 현 CD의 중점과 원의 중점 사이의 거리를 A야. 이만큼 A라고 되어 있지. 자, 여로 CD가 움직일 때, 여로 CD가 움직인다는 건 얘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린다는 얘기야. 그럼 얘가 중심이 어차피 이렇게 움직이겠죠. 맞아요? 어차피 이렇게 움직일 때, 자, 호 CD가 움직일 때, 자, AB와 AM의 값의 범위를 맞춰. 자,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에서 선을 하나 딱 긋잖아? 그럼 얘가 지름이니까 여기가 직각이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럼 여기는 A, B, C, D 이 점이 뭐라고 나와 있니? 요 점이 F죠?
네.
맞아요? 그럼 봐요. 각 MBF와 각 MBF 이거 더하기 각 MEF는 180도가 되죠?
네.
그러므로 점 MBFE는 공원점이 돼. 맞아요?
네.
공원점이면 어떻게 돼? AM 곱하기 AB는 AE 곱하기 AF 기억나니?
네.
이거 할선정리라고 하죠?
네.
자, 그래서 AM 곱하기 AB는 AE 곱하기 AF가 되겠고, 그럼 끝났네요. AE의 길이는 R-A가 되겠고요. 그 AF는 2R이 되는 거잖아. 그럼 봐요. 반지름이 고정되어 있고 이 거리도 고정되어 있으면 이 값은 어때야 돼? 일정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요 내용은 끝났습니다. 62번. 자, 63번 다 할지 모르겠는데 63번 한번 해보세요. 63번에서 보조선 있어. 63번 할 때 보조선 점 P에서 AB랑 평행하게 선을 그어봐요. 점 P에서 AB랑 평행하게 그어서 AI와의 교점을 E. 점 P에서 AI의 교점을 E. 그 다음에는 BD도 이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보조선은 다 그었어. 그 다음에 닮음을 찾아야 돼. 해보세요.
다시 네.
야, 숙제! 자, 63번서부터 제대로 해와라.
네.
69번. 알았어요?
네.
네, 잘 해봐야겠다.
3% 남았어.